이 집 제 이름으로 돼 있어요. 어머니 모르셨어요?
그 말 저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잠든 척 누워있던 제 귓가에 또렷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었고 호흡이 턱 막혔습니다. 눈을 감고 있었지만 제 앞에 펼쳐진 광경이 선명히 그려졌습니다. 며느리의 목소리, 그리고 그 뒤를 받는 아들의 낮고 짧은 대답.
그래, 이젠 당신 이름으로 돼 있으니까.
그들은 그 밤 제 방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제 미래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제가 이미 없는 사람처럼요. 안녕하세요. 마흔 이후 사람 공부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그 방은 제게 남은 유일한 공간이었습니다. 남편 떠나보낸 뒤 이 집 한 채에 제 남은 삶을 걸었습니다. 거실, 주방, 마당, 대문까지 모두 제 손으로 닦고 칠하고 지켜온 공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집이 며느리의 이름으로 돼 있다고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결혼하겠다고 데려온 아이 처음 봤을 때 참 착했어요. 눈이 반짝였고 말끝마다 어머니라는 단어가 붙었습니다.
어머니, 전 어머니처럼 살고 싶어요.
그 말이 얼마나 감동이었는지 모릅니다. 며느리는 손도 야무졌고 김치도 제법 담갔습니다. 제가 허리 아파 끙끙대면
어머니, 그거 제가 할게요.
허둥지둥 뛰어와서 거들기도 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그 손이 언젠가 제 도장을 꺼내갈 줄은요. 남편 없이 혼자 된 지 벌써 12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아들 키우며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새벽엔 청소용역, 낮엔 식당 일, 밤엔 또 병원 간병까지. 제 두 손으로 번 돈 다 아들 대학 보내고 결혼식까지 치르고 이 집 하나 남은 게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집만은 제 명의로 남겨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 돌아가시기 전에도 분명히 말했어요.
여보, 나중에 이 집은 우리 노후야. 아이들 다 나가도 여긴 우리 이름으로 남겨놔야지.
그렇게 했습니다. 남편 이름을 지우고 제 이름 석자를 새겼습니다. 등기부에요. 그게 전부였습니다. 제 자존심, 제 역사, 그리고 제 마지막 보루. 그날 밤 그들이 대화하던 소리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어머니 몰라도 돼요. 곧 요양원 가시면 이 집은 우리 거예요.
그래도 도장은 너무 급하게 쓴 거 아니야?
뭐려 어머니도 기억 못 하잖아요, 요즘. 지금은 웃어드리지만 곧 아무것도 모르게 되실 거예요.
조용히 하라는 그 말, 비명처럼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들은 몰랐습니다. 제가 듣고 있다는 걸. 아니, 애초에 관심이 없었던 걸까요? 그 말들, 그들의 진짜 얼굴, 그 밤 제 안에서 뭔가가 무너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며느리는 해맑게 웃으며 물었어요.
어머니, 어제 잠 잘 주무셨어요?
그 웃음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차라리 소름이 끼쳤습니다. 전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이미 결심했습니다.
서랍 안 등기부등본을 다시 확인해야겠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뭘 건드렸는지 정확히 알아봐야겠다.
제발 아니길 바랐습니다. 제 이름이 아직도 거기 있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건 희망이 아니라 착각이었습니다. 서랍을 열고 흐릿한 손으로 등기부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은 사라지고 이다해 며느리 이름이 거기에 적혀 있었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지켜온 그 집이 그 아이 이름으로 바뀌었다고. 그날 밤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내가 뭘 놓친 걸까? 언제부터였을까? 왜 아무 말도 없었을까? 왜 나는 항상 믿고만 살았을까?
온몸이 떨렸습니다. 분노, 수치심, 허무함, 그리고 이름 모를 두려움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이젠 제가 모르는 사이에 제 이름이 지워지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도요.
이 집 제 이름으로 돼 있어요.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되찾았는지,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어떤 대답을 남겼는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름을 되찾기 위해, 내 삶을 되찾기 위해 저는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며느리의 말투 하나 행동 하나에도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부엌으로 나가면 이미 밥상은 차려져 있고 저는 그냥 앉기만 하라는 식으로 웃으며 말하더군요.
어머니는 이제 쉬세요. 몸 쓰지 마시고 편하게 계세요.
처음엔 그 말이 참 고맙게 들렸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어요. 그 아이 예전엔 뭐든 제게 물어보고 결정했는데 언제부턴가 혼자 정합니다. 혼자 고릅니다. 그리고 저에겐 결과만 통보합니다.
어머니, 오늘은 집 청소업체 불렀어요. 힘드신 거 안 시키려고요. 이건 어머니가 드시면 좋다고 해서 영양제 시켰어요. 이 카드 쓰셔도 되죠? 잠금 장치 바꿨어요. 요즘 어르신들 피싱도 많고 혹시 모르니까요.
근데 말이죠. 잠금 장치를 왜 저 몰래 바꿔야 했을까요? 그날 저녁 외출했다가 들어오는데 제 열쇠가 맞질 않았습니다. 덜컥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비밀번호도 바뀌어 있었고 문은 굳게 닫혀 있었죠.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몇 번 울리다 겨우 받더군요.
어, 왜?
문이 안 열려 열쇠가 안 맞아.
아, 그거 우리 바꿨어. 요즘 위험하잖아. 근데 어머니, 미리 말씀 못 드렸네.
그 말, 그 미리 말씀 못 드렸네가 이토록 무서울 줄 몰랐습니다. 그날 밤 문 앞에 선 제 모습이 마치 외부인 같았습니다. 몇 분 뒤 며느리가 나와 웃으며 말했죠.
어머니, 놀라셨어요? 요즘 치매 환자들 문 잘못 여는 일 많대요. 우리 어머니도 요즘 깜빡하시니까 편하시게 해드리려는 거예요.
그 순간 제 뇌리에 스친 말이 있었습니다.
곧 요양원 보내면 다 우리 거지.
그 말. 그날 밤 잠든 척하면서 들었던 그 말이 머릿속에서 퍼즐처럼 맞춰졌습니다. 도장은 어느 순간 사라졌고 통장도 보험 서류도 며느리 손에 한 번씩 다녀갔습니다.
이건 그냥 확인만 할게요. 이 서류도 맡아둘게요. 어머니는 어려우시잖아요.
그 배려라는 이름으로 제 모든 게 조용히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바뀌었습니다. 아니, 저만 몰랐던 걸지도요. 처음엔 조용히 안마해주던 그 손이 이젠 제 등을 두드릴 때 한 번도 눈을 마주치지 않더군요. 예전엔 뭐 하나 사오면
어머니, 이거 어때요? 같이 골랐어요.
말하던 아이였는데 요즘은
어머니 이거 드세요. 혈압엔 그게 좋대요.
건조하게 말하고는 방으로 사라졌습니다. 가끔 혼잣말처럼 제 방문 앞에서 통화하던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님이요? 괜찮아요. 많이는 안 움직이세요. 이제 곧 들어가실 거니까. 정리만 잘하면 돼요.
정리라뇨? 무엇을 정리한다는 걸까요? 며느리는 여전히 상냥했고 식사 시간엔 저보다 먼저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식사 중엔 말 한마디 없었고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거실에 앉아 친구와 통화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말하더군요.
내가 말한 계약서는 내가 알아서 챙길게. 그 사람은 몰라도 돼. 응, 아직 방은 그대로 있어. 근데 곧 비워지겠지 뭐.
그 사람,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 아이는 이미 이 집을 자기 것으로 여긴다는 걸. 며칠 뒤 집에 낯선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정장 입은 중년 남자, 손에 도면을 들고 있더군요.
여기 구조 바꿀 수 있다 하시던데요? 네.
이 벽은 철거 가능해요. 욕실 쪽도 확장하면 좋겠고.
저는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뒤돌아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아이들은 더 이상 저를 집의 주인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걸 그 순간 뼈저리게 느꼈으니까요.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전등도 켜지 않은 방 안에서 오랫동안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거기엔 남편의 유품과 제가 보관해 두었던 낡은 등기부등본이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소유자 이정분. 제 이름이 적혀있던 줄 알았던 그 서류에 이젠 소유자 이다혜, 며느리 이름이 선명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침묵했습니다. 침묵 속에서 하나씩 기억을 되짚었습니다. 도장을 언제 빼앗겼는지, 인감이 어떻게 넘어갔는지, 제가 어떤 서류에 도장을 찍었는지. 그 모든 순간에 며느리는 웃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그냥 서명만 해주세요. 이건 그냥 가족관계 서류예요.
그 말, 그 웃음, 그 친절한 눈빛. 다 기억났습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들은 천천히, 아주 조용히 저를 지워가고 있었습니다. 열쇠를 바꾸고 명의를 바꾸고 이름을 바꾸고 마지막엔 저의 존재까지 바꾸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그날 점심이었습니다. 며느리가 평소보다 유난히 다정한 목소리로 저를 부르더군요.
어머니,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평소라면 그냥 무뚝뚝하게 문을 두드렸을 아이가 그날은 참 조심스러웠거든요. 거실 한가운데 차려진 작은 찻상, 거기 앉아있는 며느리의 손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어머니, 요즘 건강도 좀 안 좋으시고, 사실 저희도 걱정이 많았어요. 혹시라도 아프시면 어떡하나, 혼자 계시다가 넘어지시면 어떡하나.
순간 제 심장이 콱 조여왔습니다.
설마, 설마 지금 이 자리에서.
그리고 그 며느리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요양원 상담했어요. 좋은 곳이 있더라고요. 시설도 좋고, 간호사도 많고, 무엇보다 어머니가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말이 안 나왔습니다. 숨이 턱 막히더군요. 며느리는 마치 선심 쓰듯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좀 쉬셔야죠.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잖아요. 이젠 저희가 어머니 지켜드릴게요.
지켜주겠다고요? 그 말 웃기더군요. 누가 누구를 지켜요? 열쇠부터 바꾸고 제 통장 하나하나 손에 넣고 등기부까지 갈아치운 그 입에서 지켜준다는 말이 나옵니까? 그 아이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자기 재산도 자식들 이름으로 미리 넘겨주신다더라고요. 어머니도 이제 저희 믿고 편히 맡기시면 돼요.
맡기시면. 그 단어에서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그 아이를 바라봤습니다. 정말 궁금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였을까요? 저를 사람이 아니라 자산으로 보기 시작한 그 눈빛이요. 며느리는 봉투를 밀어주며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 위임서예요. 요양원 입소 동의서고 어머니 인감도 들어있어요.
그제서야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아이는 배려의 탈을 쓰고 저를 서서히 없애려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사라진 뒤 그 집은 진짜 그 아이 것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심지어 미소 지으며.
사실은 어머니 도장, 예전에 리모델링 계약서 때문에 급하게 쓴 적 있어요. 기억하시죠? 그때 어머니도 괜찮다 하셨잖아요.
기억이라고요? 그날 며느리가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들고 와서 말했었습니다.
어머니, 이건 공사 견적이에요. 도장만 한번 꾹 찍어주시면 돼요. 요즘 인감 첨부 안 하면 안 된다네요.
그때 저는 믿었습니다. 가족이니까요. 그날 밤 전 다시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리를 꺼냈습니다. 거기엔 제가 병원 다녀온 날, 도장 찍은 날, 며느리가 보험이랑 서류 챙겨갔던 날 모두 적혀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날짜를 맞춰보니 퍼즐이 맞춰지더군요. 그 아이는 남편이 떠난 뒤부터 한 발짝씩 다가왔습니다. 정이 아니라 계획이었습니다. 그때부터였던 거죠.
어머니는 이제 편히 쉬셔야죠.
그 말이 실은 이제 좀 비켜달라는 뜻이었다는 걸요. 며칠 뒤 아들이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엄마, 나도 마음이 편한 건 아니야. 근데 지금은 좀 우리도 살아야 하잖아.
살아야 한다고요? 그 말 참 잔인하더군요.
엄마, 이제 엄마 혼자선 힘들잖아. 며느리도 마음고생 많았고 좀 도와드리려는 거야. 엄마를 위한 결정이야.
그 말을 듣는데 그게 누구를 위한 건지 너무 뻔했습니다. 그들은 걱정이라는 말로 저를 내보내려 했고 배려라는 말로 제 것을 뺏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말로 제 침묵을 강요했습니다. 그날 밤 전 큰 결심을 했습니다. 지금껏 저는 가족이니까 피붙이니까 그 말 한마디에 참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족이니까 더 이상 속지 않기로 했습니다. 등기부에 남은 제 이름이 그 아이의 이름으로 바뀌어 있었던 것처럼 제 삶도 제 자리도 지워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이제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젠 제가 움직일 차례입니다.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리고 무엇을 되찾기 시작했는지를요. 그날부터 저는 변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아이들이 내뱉는 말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바라봤습니다. 침묵은 무기였습니다. 분노는 숨겼고 눈물은 삼켰습니다. 이제 그 아이들이 몰래 쌓아올린 거짓의 벽을 하나씩 허물 차례였습니다. 첫 번째로 한 건 등기부등본을 다시 뗐습니다. 내 이름이 사라지고 며느리 이름이 올라간 그 서류, 그 앞에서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이걸 어떻게, 언제?
머릿속을 되짚었습니다. 며느리가 제 도장을 가져간 날, 제가 무심코 사인을 했던 날, 이건 단순한 확인서예요 라며 서류를 내밀던 장면들. 그 모든 순간에 저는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족이란 이름으로 저를 보호해 줄 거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그 믿음이 제일 먼저 무너졌다는 걸 알았습니다. 다음은 서류였습니다. 그 아이들이 보여준 문서들, 보험, 대출, 리모델링 견적서, 그리고 위임장이라던 종이들. 그 종이들 사이에 분명히 조작된 게 있을 거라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서랍 속 봉투, 장롱 속 파일, 심지어 쓰레기통까지 뒤져가며 서류를 모았습니다. 며느리는 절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요즘 어머니 잠만 주무시니까 우린 알아서 할게요.
그래요. 그 아이는 저를 불편한 짐으로 여겼고 저는 그 침묵을 기회로 바꿨습니다. 다음은 인감도장이었습니다. 제 도장은 평생 숨겨두었던 서랍 속 조그만 종이 상자에 있었는데 며칠 전 열어보니 없더군요. 대신 전혀 모르는 인감등록증이 들어있었습니다. 새로 발급된 날짜는 딱 며느리가 보험 상담 다녀왔다던 날. 다음 날 전 조용히 구청을 찾았습니다. 직원에게 물었죠.
혹시 이 인감, 제가 신청한 게 맞나요?
직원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신청은 방문으로 되어 있고 신청서도 본인 서명으로 들어왔는데요.
서명을 확인했습니다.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그들은 도장이 아니라 존재를 훔쳐간 거였습니다. 저는 통장을 들고 은행에 갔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요청했죠.
어르신, 최근에 이체된 금액이 좀 큰데요. 이게 어르신 계좌에서 자동이체로 나간 게 맞으신가요?
그녀가 말하길 수천만 원이 어디론가 이체됐고 납부처가 오오리 모델링 인테리어로 찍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며느리가 저에게 말했던 그 회사였습니다.
어머니, 리모델링은 우리 카드로 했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돈은 안 건드렸어요.
그 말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제 돈으로 집을 바꾸고 제 이름으로 계약하고 이제 제 존재까지 바꾸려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전 작은 노트를 꺼냈습니다. 날짜, 시간, 대화 내용, 며느리의 말투, 아들의 반응, 심지어 방 안에서 들려오는 전화 통화 내용까지 모두 기록했습니다. 가끔 며느리는 방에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직 그분 계세요. 근데 곧 계약 정리되면 그 방은 우리가 쓸 거예요. 걱정 마세요. 이번 달 안에 마무리될 거예요.
그 말 속엔 정리라는 단어가 반복됐습니다. 정말 저를 물건처럼 정리하겠다는 걸까요? 그 노트는 이제 제 분노의 연대기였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습니다. 며느리는 방심했습니다. 아들은 바빴고 저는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한 달 동안 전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찾아간 법률사무소. 젊은 여성 변호사는 조용히 제 얘기를 듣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이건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닙니다. 기망, 강박, 명의 도용, 법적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어요.
그 말에 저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누구도 제 편이 아니라고 느끼던 그때 그 말이 저를 붙잡아줬습니다. 저는 변호사에게 등기부 사본, 서명된 서류, 노트에 쓴 일지, 그리고 도장 분실 경위까지 모두 건넸습니다. 그날 제 삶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이젠 나도 내 이름을 지키겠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가족이란 이름으로 무너뜨린 그 집, 제가 다시 세우기로 했습니다. 그날 아침 거울 앞에 앉아 머리를 빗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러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거울 속 저 여인, 그동안 며느리의 눈치를 보고 아들의 말 한마디에 입을 닫고 서랍 안 서류가 바뀌는지도 모른 채 웃으며 살아온 그 여인이 이제 결심한 얼굴이 되어 있었습니다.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래, 이제는 내가 내 이름을 지켜야 할 때다.
법원에 제출된 소유권 회복 소장은 이미 접수된 상태였습니다. 담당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오늘은 등기소 확인차 갑니다. 그 자리에서 그들이 뭘 했는지 그들도 보게 될 거예요.
그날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랜만에 통화였죠.
다혜야, 나랑 잠깐 등기소 좀 같이 가자.
등기소요? 왜요?
확인할 게 좀 있어서.
며느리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니 같이 가요.
아마 자신의 이름이 등기부에 남아있으니 별일 없을 거라 생각했겠죠. 하지만 그 아이는 몰랐습니다. 그 이름이 어떻게 올라갔는지를 제가 이미 알고 있다는 걸. 등기소에 도착하자 며느리는 구두 소리를 또각거리며 들어왔습니다. 단정한 정장 차림, 눈썹은 치켜올라 있었고 립스틱 색은 붉었습니다.
제가 앉아있는 걸 보더니 애써 웃더군요.
어머니, 요즘 좀 괜찮으셨어요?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 말, 이젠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허공을 맴도는 얄팍한 위선일 뿐이었으니까요. 담당 공무원이 서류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이거는 이전 소유자 명의에서 현재 명의자로 정상적인 절차를 거쳐 이전됐다고 보이는데요.
그때 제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그 절차가 정말 정상이었는지는 이 자료를 보시고 판단해 주십시오.
봉투 안에서 나온 것은 녹화된 영상 USB, 서명 비교 자료, 그리고 날짜별 통장 거래 내역이었습니다. 특히 집 안 CCTV에 찍힌 한 장면은 며느리가 서랍에서 인감도장을 꺼내 가방에 몰래 넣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영상이 노트북 화면에 재생되자 며느리의 얼굴이 서서히 굳어갔습니다. 그 화장기 아래 숨겨졌던 진짜 얼굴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어머니? 이걸 다 왜, 언제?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다혜야, 넌 내가 모를 줄 알았지. 근데 나는 눈은 감았어도 기억은 또렷했단다.
며느리는 시선을 떨구더니 갑자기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거 너무 예민하신 거예요. 요즘 어르신들 다 자식 명의로 돌리세요. 편하잖아요. 나중에 혼자 되시면 관리도 안 되고.
그 순간 담당 공무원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정리합시다. 이전 당시의 위임장 서명과 현재 본인의 서명이 일치하지 않고 인감 발급 과정에도 위법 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결문 사본이 책상 위에 놓였습니다. 소유권 이전 무효, 등기 원상회복 명령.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됐습니다. 이제야 내 이름이 돌아왔네요.
며느리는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입술을 달싹이며 말했지만 어떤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저를 향해 웃으며 쏟아낸 가짜 배려가 하나둘 허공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어머니 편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편하게 해주려던 거라면 등기부가 아니라 사람 마음부터 챙겼어야지.
그 말을 끝으로 저는 일어섰습니다. 가방을 들고 천천히 문을 나섰습니다. 등기소 밖으로 나오자 하늘이 높고 맑았습니다. 돌아오는 길, 버스 창밖으로 지나가는 거리들. 그 익숙한 골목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그 골목 안에 있는 내 집, 이름을 되찾은 집. 누가 뭐래도 이젠 내 자리였습니다. 내가 지킨, 내가 되찾은 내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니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시작이었죠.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한 것, 그건 상처였지만 저를 완전히 무너뜨리진 못했습니다.
왜냐면 그 마지막엔 제가 저를 지키기로 했으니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이 감정을 정리했는지, 그리고 어떤 다짐을 하게 되었는지를요. 그날 이후 며느리는 몇 차례 문자를 보냈습니다.
어머니, 오해였어요. 그땐 저도 많이 힘들었어요. 다시 얘기해요. 가족이잖아요.
가족이요? 그 단어, 이젠 쉽게 믿지 않습니다. 가족이라는 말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빼앗겼는지, 얼마나 오랫동안 혼자 아파왔는지 그들은 몰랐습니다. 아니, 알고도 외면했을지도 모르죠. 아들은 연락이 없었습니다. 아마 부끄러웠겠죠. 혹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살지도 모릅니다. 전화기엔 여전히 저장된 이름, 하지만 저는 이젠 더 이상 그 이름에 흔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젠 제가 저를 지킬 차례니까요. 모두 끝난 뒤 집에 들어와 현관문을 닫았습니다. 그 순간 문틈 사이로 스며드는 햇빛에 괜히 눈물이 났습니다. 참 오래 걸렸습니다. 나를 위해 한번 제대로 싸우는데 이렇게 긴 시간이 걸릴 줄은 몰랐습니다. 그동안 저는 늘 남편을 위해, 아이를 위해, 가정을 위해 살았고, 그래서 내 이름은 늘 서류 맨 아래에 있었고 도장은 찍되 의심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가장 먼저 배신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즘 저는 마당에 국화를 심습니다. 꽃이 피고 지는 걸 보면서 문득문득 생각합니다.
나는 언제부터 내가 지닌 것들을 남에게 넘겨주는 게 당연해졌을까?
제 지갑, 제 이름, 제 고생, 심지어 제 결정권까지 당연하게 넘기며 살았습니다. 이젠 아닙니다. 국화꽃 하나하나를 심으며 매일 말합니다.
이젠 내가 내 편이다.
며느리는 집 근처에도 오지 않습니다. 가끔 동네 마트에서 며느리 친구라는 사람을 마주치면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그 집, 결국 다시 시어머니 명의로 돌아갔대요. 며느리가 좀 그랬다더라. 그 시어머니 인생 역전했지 뭐야.
인생 역전이요? 아니요. 그건 단지 제자리를 되찾은 것뿐입니다. 다만 그걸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을 뿐이죠. 요즘은 동네 복지관에도 다닙니다. 재봉틀 강좌에 앉아 바느질을 하면서 젊은 선생님께서 말하더군요.
어르신, 참 꼿꼿하시네요.
그 말 기분 좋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대답했습니다.
이제야 꼿꼿하게 살기 시작했거든요.
밤이면 책상에 앉아 조용히 편지를 씁니다.
언젠가 제게도 마지막이 온다면 누군가 이걸 읽을 수도 있겠지 싶어서요. 그 편지 맨 마지막 줄엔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내 이름을 지켰다. 그리고 내 자리를 지켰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혹시 지금 당신도 누군가에게 이건 그냥 도와주는 거야. 가족이니까 괜찮잖아. 어른은 그냥 믿고 맡기면 돼. 라는 말을 듣고 계신가요? 그 말 뒤엔 당신의 자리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소중한 건 항상 조용히 그리고 서서히 당연한 듯 빼앗기기 마련이니까요. 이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은 믿음이지만 그 믿음을 지킬 책임은 상대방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요. 내가 나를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는 걸 그제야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이젠 내가 내 편입니다.
그 말은 분노가 아니라 결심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도 혹시 누군가에게 묻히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늦기 전에 당신의 이름부터 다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이름이 당신의 인생입니다. 그리고 당신 편은 당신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마흔 이후 사람 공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인생의 이야기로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동행이 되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